나는 지상에 있는 거에는 관심이 없어요. 지상에 있는 거는. 알겠죠? 네. 이 지상에 있는 거는 뭐예요? 지상에 있는 거는 전부, 지상에 있는 것은 전부 뭐 말을 바꾸면 유한이야. 유한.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뭡니까? 상대적인 거야. 상대적인 거. 맞죠? 네. 이 상대적인 거는 유한이라고 그래. 때가 되면 없어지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재산도 명예도 자식도 남편도 때가, 아내도 때가 되면은 이상하게 늙어버려. 남편도 아주 그냥 이상하게 늙어버리고 다 이상하게 사라져. 근데 남는 것은 뭐라 그랬죠? 영성. 영혼만 가지고 가는 거야. 그래 그거는 뭐라고 그래요? 그거는 무한일까? 무한일까요? 무한이 아니에요. 알겠죠? 무한과 유한은 상대적인 거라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은 무한하면은 그게 영원한 건 줄 생각하는데 무한도 한자가 붙어 있어, 안 붙어 있어? 어, 그러면 에, 무한한 것도 영원한 것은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유와 무는 상대적이야. 언제나 끝이 있어. 그러니까 이 무는 유가 없으면 존재하지가 않아. 그죠? 그러니까 에, 이 상대적인 거의 반대가 뭐죠? 절대적인 거죠? 절대적인 거, 절대적인 것이 이, 이 절대적인 것이 바로 이 상대적인 거와 다른 거야. 음, 이거는 절대적인 거. 알겠죠? 예, 절대적이라 해야지. 뭐 이렇게 상대적이거나 무한, 유한 이런 거는 유무, 팔풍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덟 가지 알아놔세요. 덕, 여러분들이 얻는 거 있죠? 잃는 거. 맞죠? 유무, 있고 없고. 여러분이 돈을 벌었다. 그건 언젠가 없어질 거야. 맞죠? 그러니까 득실은 실이 곧 덕이고 덕이 곧 실이야. 재산을 잃어본 사람은 또 다음 세상에 얻게 돼 있어. 맞아, 맞아요. 겨울이 왔다. 이파리가 다 떨어졌다. 봄이 오는 거야. 또 얻게 돼 있어. 맞아, 맞아요. 그릇을 비운 자 반드시 채워지게 돼 있어. 채워지면 또 비워지게 돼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주의 오류는 성주개우야. 춘하추동이야. 겨울 되면 봄이 와. 괴로워할 필요 있나요? 돈을 떼었다.
그 돈을 다 받게 돼 있어. 언젠가. 현생에 받으면 병신이야. 다음 생에 받으면 더 좋은 거야. 알겠죠? 어, 그러면 현생에서 뭔가 남기고 가야 되는데 그게 남한테 돈 떼인 거하고 허경영이 맞는 거. 어. 그거는 다음 생으로 가져가. 남한테 얻어맞은 거하고 남한테 이유 없이 남편한테 얻어 터진 거, 이런 거는 다음 생으로 가져가 안 가져가? 다음 생에 그 때린 사람이 자기 종으로 온다 이 말이야. <laughs> 그게 기다리고 있죠. 그러니까 얻어맞은 거, 남한테 돈 떼인 거, 허경영이 만난 거, 이거는 가지고 저승으로 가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돈 번 거, 남한테 칭찬 들은 거, 이런 건 하나도 못 가져가는 거야. 왜? 다 누려버렸으니까. 맞죠? 응, 그건 알아야 돼. 저, 그 다음에 찬성하는 거. 찬성. 비난하는 거 있죠? 네. 찬성, 비난. 그 다음에 행복. 행복은 불행과 요, 요, 요 네 가지는 같아, 안 같아? 얻는 것이 잃는 것이고, 있는 것이 없는 것이고, 찬성 듣는 것이 비난받는 것이고, 자, 행복이 곧 불행이야. 그럼 바꿔 말하면 불행이 곧 행복이고, 비난이 찬성이고, 없는 것이 있는 것이고, 잃는 것이 얻는 것이야. 맞죠? 그러니까 어디 가서 다단계 가서 돈을 잃어본 사람은 뭘 얻어? 상식을 얻은 거야. 야, 내가 그런데 잘못 넘어가면 안 되겠구나. 알겠죠? 어, 허경영한테 가서 괜히 물건 파는데 뭐 이렇게 좀, 어, 너무 뭐 이런 안 좋은 데 끌려다니면 또 안 되고, 그래도 좋은 물건은 집에 사야 되겠죠? 네. 건강에 좋은 거 이런 건 우리가 사줄 수가 있으나, 어, 안 좋은 거는 조심해야 돼. 득실, 유무, 찬난, 행불 또 있죠? 네 가지가. 그걸 팔풍이라고 그래. 여덟 가지 바람이 일어나가지고 사람이 중풍이 걸리고 일찍이 죽게 되는 걸 말해. 또 뭐가 있어요? 어? 득실, 유무, 찬난, 행불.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아니, 옛날에 내가 가르쳐 줬는데 한 명도 기억을 못해? 어? 음. 아름다운 것은 뭐와 같아요? 추한 거와 같아. 아름다운 것은 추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추한 여자가 음식을 잘해. 아름다운 여자는 술집 여자가 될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이 추한 여자는 술집에 가도 안 받아줘. <laughs> 그러니까 어디가 자기 고향이야? 식모가 자기 고향이야. 부엌이 자기, 부엌에 가면 대우를 받아. 그 사람이 된장찌개나 추어탕을 끓여놔면 진짜 맛있는데 아름다운 여자가 이렇게 이렇게 끓여놔면 아무도 맛이 없어. 그러니까 남자 수명 단축. 추한 여자는 남자를 오래 살게 해줘. 그러니까 이게 어느 여자가 아름다운 여자야. 그리고 아름다운 여자는 딴 남자한테 항상 마음이 가 있어. 사람을 찾고 있는데 추한 여자는 자기 남편이 변심할까 봐 그것만 걱정하고 있어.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가 있어, 그죠? 근데 지금 이 자라는 애들은 아름다운 데만 미쳐 있는 거야. 정말 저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서는 추한 여자를 얻어와야 어머니 아버지 병간호도 하고 자기가 실패했을 때 조강지처 역할을 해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 너무 이쁜 여자 데리고 쫓아다니다가 월급 다 날아가고 거지 되고 출세길 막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미가 곧 추다. 추한 것이 아름다운 것이요. 추함 속에 아름다움이 많고 아름다움 속에 추함이 많아. 맞아, 맞아요. 어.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미추 다음에 뭐예요? 어. 잘 들으세요. 사랑하는 거와 정오는 같아 안 같아? 이거를 착각해가지고 마누라가 바가지를 그러니까 미워서 그러는 줄 알면 안 돼요. 그건 어디까지나 생활이니까 돈 좀 벌어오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요. 살자 소리야. 그런데 이게 잔소리 한다고 지어 때리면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증오하는 것은 장희빈이가 임금 얼굴을 밝히는 것은 애정이 남아있어서 그래. 그래 안 그래? 그 장희빈 스타일로 사랑하는 거야. 남편이 마누라를 지어박으면 그게 남편 스타일로 사랑하는 거야. 근데 지어박지 않을 때가 있어. 그 마누라한테 소리 없이 조용하면서 가만히 때리던 사람이 가만히, 그건 여자가 나타났다는 증거야. <laughs> 그러니까 잘해주는 것도 무서운 거야. 차라리 바람 피우지 않는 남편은 여자를 지어박기도 하고 큰소리 땅땅 치고 뭐 이럴 수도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가 다 같은 거지. 좋고 나쁘고가 존재하지가 않아요. 맞아, 맞아요. 사랑한다고 해놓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증오하는 사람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싸우는 사람은 백 년을 가는데 사랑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일찍 끝나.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애와 정이 같아. 또 뭐가 같아요? 응? 선과 악이 같아요. 알겠죠? 선과 악은 절대로 악이 없으면 선이 있나 없나? 그러니까 악한 역이 영화에서 나와야 선한 사람의 역할이 나와. 근데 악한 사람이 등장하지 않는데 일본 순경이 안 나오는데 무슨 독립군이 나타나노? <laughs> 맞아, 맞아. 그냥 한국에 이쁜 아가씨를 데려와서 귀를 탁 잘라버리고 코를 탁 잘라가지고 건수를 올려. 그리고 일본으로 가져가서 출세하는 데 써요. 그래가 일본에 가면 귀 무덤이 삼십만 개, 코를 베간 게 몇십만 개. 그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실제야. 그럼 우리나라 옛날에 내 시골에 보면 아주머니들이 코가 없는 여자가 많아. 이만큼 구멍이 뻥 뚫려 있어.
그게 일본 사람한테 잘려간 여자들이야. 우리 시골에는 많았어. 그거 왜냐면 그거가 진주 쪽은 저 일본이 가까우니까. 이놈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코, 귀 요걸 빼가는 거야. 싹 그러니까 귀가 없거나 코가 없는 여자들이 많았어. 남자들은 달리기를 잘하니까 도망을 가는데 여자는 달리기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일본 놈한테 잡혀가지고 코, 귀가 잘려가는 거야. 한번 코 없이 살아보세요. 맨날 목소리도 이상하고 그런 아주머니들은 앵앵앵앵 이래요. 그리고 남편이 밤에 자다가 남편이 쳐다보면 무섭지 않겠어요? <laughs> 그거 엄청난 고생을 하는 거야. 그 여러분들은 코가 제대로 붙어 있는 것만도 불만이 없어야 돼. <laughs> 행복해 안 해요? 코 있나 한번 만져봐요. 그것만 해도 만족해. 귀가 붙어 있나 봐. 어, 남편이 귀 안 떼간 것만 다 다행이야. <laughs> 만족하세요. 미추, 애증, 선악. 그 다음 뭐가 같아요? 어? 아니 근데 내가 여덟 가지 팔풍을 알려줬는데 한 개도 아는 게 없어? 생사도 같은 거예요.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생과 사를 구분하지 마라 말이에요. 죽어서 다시 생으로 돌아가 안 돌아가? 이런 상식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둘러보니까 종교에 미치는 거예요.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영원히 사는 거죠? 그 영원히 사는데 한 세상만 사는 줄 알고 달리기 하는 거예요. 달리기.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독 불교에서는 팔풍이라고 하고 이래. 여덟 가지 바람. 그래 이게 다르다고 생각할 때 싸우게 되는 거예요. 장희빈이 얼굴이 장희빈이가 임금의 얼굴을 긁으니까 장희빈이가 사약을 받았죠. 그러면 선비들이 볼 때는 그게 장희빈식 사랑인데 그게 미움으로 생각하는 거야. 근데 장희빈이가 진짜 임금을 미워하면 어떻게 할까? 아예 할퀴지도 않아요. 쳐다보지도 않아. 관심이 없어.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요거 말고도 많이 있는데 여덟 개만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다음에 내가 물어보면 알까?